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들에게 구원이 되는 새로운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전문 트레이더 구원입니다. 자, 오늘 제공해드릴 코인 정보는 바로 수이코인인데요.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가 현재 2376원 선을 유지하면서 조용한 수이코인인데요. 제가 수이코인에 관련된 중요한 정보를 하나 가져왔으니 어떻게 해야 이 수이코인으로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는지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앞서서 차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크게 한번 올랐다가 유지 중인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과연 현재 이 상황에서 다시 올라갈지 아니면은 크게 한번 떨어질지 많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수이재단 managing director인 크리스티안 톰슨이 이더리움이 마차라면 수이는 자동차 라는 말을 한 적이 있는데요. 수이는 이더리움 등 다른 체인과 비교하며 자신을 정의하던 시기는 넘어섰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수이는 처음부터 확장성과 상호 운용성을 염두에 두고 설계된 코인인데요. 최근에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것은 어딘가 자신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현재 이렇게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면서 2381원 선에 계속 유지되고 있는 것인데요. 지금 이때 세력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그때는 늦은 겁니다. 미리 정보를 알고 대비하셔야지 세력들처럼 크게 이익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꼭 영상 끝까지 보시고 중요한 정보를 얻으셔서 큰 이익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미리 수이코인에 넣어놔야 하나? 아니면 상황을 좀 더 지켜보다가 움직여야 하나? 그런 것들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이런 정보들을 미리 알고 계셔야지 올라가기 전에 넣어놓고 떨어지기 전에 빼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그럼 이러한 정보들을 어디서 얻고 큰 수익을 낼 수 있느냐, 그게 문제입니다. 혼자서 공부하셔도 이런 정보들을 찾는 게 쉽지 않을 것이고, 만약 찾는다 하셔도 그 정보는 이미 늦은 정보일 것입니다. 그렇다고 세력들이 일반인 분들께 정보를 공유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세력들은 자기들끼리만 정보를 공유하기 때문에 그럴 일이 없는데요. 그래서 다른 누구도 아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수이코인으로 큰 이익을 보실 수 있게 중요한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중요한 정보들을 드리고 목표까지 잡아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원하시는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꼭 알아야 할 기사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더리움 카르다노, 고래는 폭풍 매수, 개인은 패배라는 기사인데요. 거래소와 on-chain 지표가 동시에 움직이며 시장이 다시 숨을 고르는 사이 고래 투자자들의 포지션 변화가 이더리움과 카르다노의 향후 흐름을 가를 핵심 변수로 떠올랐다는 분석이 나왔는데요.
최근 며칠 사이 대규모 지갑의 매수 비중이 뚜렷하게 높아진 반면 개인 투자자의 포지션은 여전히 불안정해 양극화가 심화되는 양상이라고 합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크립토포테이토에 따르면 on-chain 분석업체 알프락탈은 고래와 개인 투자자의 레버리지 방향 차이를 보여주는 고래 대 개인 델타 지표에서 고래가 강하게 롱 포지션으로 기울었다고 파악했다고 하는데요. 지표가 플러스를 가리키면 대규모 지갑이 적극적으로 롱을 구축하는 상태를 의미하고 마이너스는 롱 축소나 숏 진입이 늘어나는 구간을 뜻합니다. 이처럼 결국에는 세력인 고래들끼리 정보를 공유하고 원하는 매도 타이밍을 잡아 순식간에 쓸어담고 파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과연 개인이 혼자 이러한 타이밍을 잡고 많은 이익을 남길 수 있을까요? 아마 많이 힘들 겁니다. 혼자서 엄청 많이 공부하신 분들도 이러한 정보가 없다면 아마 혼자 예측하면서 분석하는데 한계가 있을 겁니다. 공부를 해도 힘든데 누가 혼자 공부를 하면서 매일 밤마다 가슴 졸이며 차트를 확인할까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힘들게 공부하지 않으셔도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겠다는 말입니다. 자, 어떤 한 코인의 차트인데요. 여기 보시면 상승했다 하락했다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럼 여기에서는 상승할까요? 정답은 더 하락하다가 잠깐 올라갑니다. 이처럼 개인 혼자서는 예측하기 힘든 이러한 차트의 움직임도 혼자 끙끙거리면서 볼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 어디까지 올라가다가 어디서 떨어질지 미리 정보를 알고 계신다면 원하는 때에 들어가고 제일 큰 이익을 얻어 나오실 수 있겠죠? 자, 지금 알려드릴게요. 하지만 이 영상에서 바로 알려드리면 다른 유튜버나 다양한 사람들한테 악용될 가능성도 있고 협박까지 들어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010-8012-4480 이 번호로 9, 숫자 9 이렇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100분에게만, 딱 100분에게만 정보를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다른 정보들을 정리하고 공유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딱 선착순 100분에게만 빠르게 정보를 드릴 테니 위 번호로 숫자 9, 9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옛날부터 도움을 많이 받으며 수익을 내고 여러 트레이더분들과 큰손분들 그리고 다양한 정보원분들과 아직도 정보를 공유하고 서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께 정보를 제공해드리면 나비 효과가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받고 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높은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더 많은 정보를 들고 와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제 정보를 통해서 정말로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혼자 하게 되시면 매번 차트를 확인하고 인터넷에 검색해보고 따로 공부하고 불안해하고 이러실 텐데 힘들게 그러지 마시고 제가 옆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믿어도 되나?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저였어도 못 믿어서 무시했을 것 같거든요. 확실하게 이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안 합니다. 소액 결제 유도도 안 합니다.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뭐 다운받아라도 안 합니다. 그래도 못 믿는 분들은 속는 셈 치고 지금 보이시는 이 번호로 숫자 9, 9라고 문자 한번 보내주시면 알게 될 겁니다. 제가 뭐라고 답장하는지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때 사라 이때 팔아라 이렇게 강요도 안 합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를 한번 받아보시고 한번 지켜보시다가 그 정보가 믿을만하다고 판단되시고 나서 그 후에 제가 드리는 정보로 수익을 내셔도 상관없습니다. 문자 한 통 보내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한번 보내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결과를 얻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더 많은 정보를 드리는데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제 정보를 받으신 다음에 마음 편히 남은 한 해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른 사람들만 좋으라고 정보를 공유하는 사람이 어디 있냐? 너만 알고 너만 벌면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맞아요. 저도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옛날에 제가 많이 힘들 때 진짜 포기하고 싶었던 기억이 많았는데 군대에서 알게 된 트레이더 형이 저한테 정말 많은 도움을 주고 제가 생활이 편해지면서 당연히 알고 있는 정보로 저만 배불리 먹고 잘 지냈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그 형은 나한테 왜 도움을 줬을까? 라는 생각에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너무 힘들어 보였다는 거예요. 자기도 힘들어봐서 아는데 힘든 사람 눈에는 힘든 사람이 보인다고 자기도 자기 위안으로 한번 사람 한 명 살리자 이렇게 저를 도와줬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나서 저도 제 마음속을 다시 생각해보게 되는 계기가 생겼고 저도 그런 사람들을 도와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힘든 분들이 정보를 원하셔서 검색하고 제 영상으로 오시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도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기 만족이긴 한데요. 혼자만 배불리 먹고 생활해도 제 마음이 풍족해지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힘드신 분들이 있다면 혹은 힘들지 않아도 정보가 궁금하거나 일확천금을 원하고 계시는 분들도 지금 보이시는 이 번호로 숫자 9, 구라고 연락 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가입하고 추가 금액을 요구하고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 믿고 연락 한번 주십시오. 전문 트레이더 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